다들 눈 감으세요. 야, 길 끝내준다. 안녕하세요, 브래드입니다. 오래간만에 차 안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그 충주의 목계 야영장? 목계 솔밭 야영장. 옛날에 노지였다 그러는데요. 지자체에서 개발을 해서 유료 야영장으로 해가지고 지금 그 무료 캠핑 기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무료로 캠핑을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재밌는 캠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인데도 캠퍼가 많네. C-58번
53번이요.
캠핑장 도착했는데요. C53번인데 보도블록이고요.
보도가 아니라 잔디블록이라.
잔디블록이고요. 이쪽에 살짝 보시면 경사가 져 있어요. 이쪽에 최대한 저 뒤쪽으로 당겨 갖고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여름 날씨예요. 지금 땡볕인데요. 저쪽에 지금 차 다니고 시끄럽네요 좀.
바꿔드려야 되는데 네. 남은 곳이긴 했는데.
30번 비어요?
Maybe I never knew what I really wanted. But looking back, I can see it's all clear. I'm still a kid trying to act like they all taught me.
어우, 나 갈증나. 쪽쪽 마르네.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와, 전쟁 났어.
아니, 어떻게 쉬는 시간 없이 계속 저렇게 가지?
와, 여기는 <laughs> 최악이다, 최악. 와, 나는 땀으로 지금. 와,
아니, 우리가 25도를 까먹었나 봐. 어느 정도인지. 겨울에만 있다 그랬지. 25도면 더웠었던 것 같아.
그나저나 여긴 뭐 그늘도 없고 완전 땡볕이잖아.
그치, 여기 여름에 못 오지.
여름이 아니라 지금도 못 오지.
그치.
오늘 그냥 호기심에
아니, 근데 4시 넘어가면 괜찮아.
왓소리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반팔 입어도 되겠어.
이거는 타프를 치고 그 아래서
타프 쳐도 돼.
먹어야 돼. 이거 지금 오늘 생각 잘못했다.
이걸 이렇게 좀 비틀어줘 보세요. 이렇게.
아보카도입니까?
이렇게 비틀어줘 보세요. 내가 잘랐잖아. 아니, 그렇지. 응.
먹을래?
뭔 씨가 이렇게 커? 줘봐.
여기서 빼낸 거잖아. 웬 달걀.
아, 그러니까 완전히 씨가 뭐. 와. 이게 아보카도 씨야? 장난해. 구운 계란인 줄 알았어. 아, 이게 지금 계속 열을 받으니까 땀이 계속 나네. 그렇지.
시원해.
비행기만 좀 안 다녀도 살 것 같은데
주말에는 안 다니잖아.
주말에 와, 비행기 소리가 진짜
심하네.
아, 막
어느 정도인지를 몰라가지고.
진짜 표현이 안 되네요. 제가.
이게 비행기가 아니라 전투기라서 소리가 큰 거 아니야?
전투기야, 전투기.
그지? 시원해.
바람 불어. 아이고 좋아라.
그래, 조금만 4시 넘어가면 괜찮아.
아이고 좋아라.
Oh, it hurts to grow up, 'cause nothing makes sense anymore.
시원해.
Oh, it hurts to grow up, 'cause nothing makes sense, no, nothing makes sense anymore.
아, 또 사람이 또 쑥쑥하네.
이거 아예 안 돼?
계속 깜빡거리시네. 환장하겠습니다. 아, 이거
색깔이 이쁘네. 깜빡거리는 게 무슨 표시야?
작동을 안 하네요. 지금 마이크를 못 잡고 있어, 이거를.
얘가 못 잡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야?
있어. 설명하기 귀찮아. 항상 촬영에 진심인 브래드. 아, 마이크 고쳤어요. 제가 세팅 문제였나봐요. 세팅 문제.
그거 고친 게 아니야.
아,
콜라.
어?
콜라.
몰라. <laughs> 아, 비린내.
왜 저래?
아우. 이거 먹어봐.
베이컨이야.
베이컨 아니야.
베이컨이야.
아. 갔다 와서 좀 서늘해지면 세팅을 하고 다 갔다 오자.
그래.
아우, 못 있겠어.
아이고, 배불러. 잘 먹었다. 저기다.
어? 배야? 이 나루 때네, 그치? 아. 네?
노 저을 줄 아세요?
젊었을 때 많이 져봤거든요. 네?
누구랑 타서?
있어요.
이렇게 옛날에 이랬었나 봐.
야, 여기 나루터.
나루터에서 이렇게 했었나 보다.
이거 저건데? 차전놀이?
아까 줄다리기도 하고 그랬나 봐.
와, 이거.
거기서. 아까 평평한데 되게 넓었었잖아. 장도 열리고.
대단하다.
지금도 하나 보다.
그러게.
그지? 지금도 할 것 같아.
맞박이 인형을 가지고 당겨버리잖아.
당기라고? 어머, 어머, 어머. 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 다 똑같이 움직이네?
별게 다 있네.
지금도 하는 것 같아, 그지?
네.
행사를.
너무 형식적인 멘트 같은데요? <laughs>
이벤트를. <laughs>
잘 구경하고 갑니다.
공짜니까. 공짜니까.
이러면 또 꺼진단 말이야.
당신 전화 한 번만 더 해봐. 여기 뒤에서는 하나 보게. 그걸 끄고, 키지 말고.
컸어.
여기 어디 있단 얘긴데. 아, 지금 한바탕 생쇼를 했어요.
한 시간 헤맸나? 30분?
카메라에는 안 잡혔는데요. 그저 제이씨님이 저기 핸드폰을 잊어버려 가지고 그거 찾느라고 1시간 지금 쇼를 했는데 다행히 카메라에는 안 잡혔어요.
다행히 카메라는 안 잡혔다고? 뭔 말이야?
이게 오늘 날이 더우니까 사람이 진이 빠져요. 지금 벌써 벌써 계곡이 생각나는 날씨입니다.
이제 한 6시만 돼봐 추워지지 또.
차라리 추웠으면 좋겠어. 좁아.
좁아, 좁기는. 그지?
아, 좁아, 좁아.
스톤은 되게 널널하게 썼는데.
아, 이게 진짜 벤네비스는,
이거 피구도
이게 지금 고민입니다.
좌식으로 해. 아, 뭘 고민이야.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는 거지.
이 벤네비스는 좌식용이야, 딱. 아우, 앞으로 좀 그렇게 정해야 되겠어.
그런가 봐. 아, 어쩜 근데 소리가 그렇게 안 나지? 여기가 주변이 시끄러워서 안 났나 봐. 조용하면 들렸을 텐데 워낙에 차 소리도 크고 그러니까.
근데 차에서는 소리가 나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이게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연결이 됐구나.
그렇지, 블루투스로.
응.
그래서 내가 가려다가 안 간 거야. 괜히 또 갔으면 헛고생할 뻔했어.
아,
어? 이거 갔으면 우리 봐봐, 이 의자에다 놔두고 거기 가서 못 찾았겠지.
그렇지.
그치? 한참 헤매다가 왔겠지.
그렇지. 그리고서 나중에 알았겠지.
아, 좀 누워있다가,
좀 누워있어. 나 때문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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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진짜 덥다. 우리 그때 어디 갔을 때 더웠더라? 엄마야.
소여별.
소요별.
그날 이렇게 안 더웠지.
이렇게 안 더웠지, 그때는.
여기는 저기, 다시 오기는 힘들 것 같아.
운동하고 나는 안 더워. 그렇지.
어우, 갑자기 날씨 또 추워져, 씨.
빨리 입어, 그러니까.
야, 날이 어쩜 이렇게 틀리지?
원래 그래, 이때는.
날이 추워요. 날이 추워요.
그걸 왜 가지고 와, 또.
네?
진짜.
옷 갈아입어야지.
아니, 여기서 어떻게 갈아입어? 사람들인데. 화장실 가서 갈아입던 거지.
아유, 그 잠깐 저긴데 뭘.
아니, 이걸 찍고서는 여기서 벗으냐고.
어? 아, 저거 편집하면 되지 뭐.
아, 진짜 정말.
다들 눈 감으세요.
뭐라는 거야. 진짜 완전 50대 아저씨 같아.
네? 짠!
장갑을 어디다 놨지 내가?
거기
저거는 저거야. 저 장갑이야.
아까 썼잖아, 한 번.
그러니까 그거 내가 어디다 놨지?
차 안에 있겠지 뭐. 아, 저기에 있어. 그 통 안에 있어, 통 안에.
아, 그러니까 내가 맨날 난 짱 박아 놓으면 내가 맨날 어디다 놔뒀는데 의자에다 놔뒀는데 저기다 갖다 놓으면은
의자에 석유 냄새 나는 걸 왜 놓냐고. 내가 얘기해 줬잖아, 어쨌든.
그러니까 다 이렇게 아, 저렇게 할 말이 없다.
얘기해 줬잖아, 그래서.
아유, 쓰레기도 아니고 뭐 맨날 이렇게 해놓냐고.
옆으로, 그래, 거기로. 그렇게 넣더만, 사람들. 기름을 엄청 많이 먹는다.
원래 배추전이 그렇지 뭐. 캠핑 나와가지고 배추전은 처음이네요.
예.
나는 이 쑥전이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쑥이 향이 장난 아니야.
아, 그래요?
이것도 처음 해 먹어봐.
네.
쑥도.
젓갈 어디 있어요?
아,
당신 거 젓갈도 있어야 되지? 자, 여기 있습니다. 야, 쑥전 기대됩니다.
저기 냉이 양념장에 찍어 드세요.
예. 어우야. 자, 쑥전이에요. 듬뿍 찍어서.
얹어서 먹어.
맛 나요? 안 나요? 쑥? 별로 안 나? 쑥을 더 넣어야 되나? 야채.
살짝 나, 살짝.
왜? 왜 살짝 나? 향이 강해야지.
난다. 씹으니까 나네? 달래하고 냉이. 야.
아삭아삭한. 맛있네.
야, 막걸리, 막걸리. 끝내줍니다. 소태 쌀 막걸리. 소태, 충주 소태리라고 밤이 유명해요, 밤. 옛날에 그 애들 데리고 밤 축제, 밤 따러 한 두 번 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소태리 한번 와봤었습니다. 이게 충주가 밤 막걸리가 유명한가 봐? 그치?
배추는 진짜 맛있다.
야, 그 낮에 그 뜨거웠을 때 그 고생했던 것을, 와, 그 보상을 확실히 해주네, 이 음식이. 불 진짜 안 붙는다. 와, 내가 착화제를 하나 사야지. 안 되겠어. 저리 안 붙지? 아, 전집에 막걸리 먹으러 오잖아. 꼭 거기 온 것 같아. 응? 종로 빈대떡 있지? 그런 전집에 온 것 같은데?
칭찬이 과하시네요.
아니야, 진짜로.
당신은 참 그게 낮아.
뭐가?
그 난이도가 낮으니까 뭐든지 해주면 맛있다 그래.
아, 그게 좋잖아.
그러니까 나는 고맙지. 뭘 해주면 항상 맛있게 먹으니까.
그럼. 나는 까다로운 남자는 아니야.
그래.
다행히 당신하고 나하고 식성이 비슷해서 다행이야.
응. 아니, 식성이 비슷해도 당신이 난이도가 좀 낮아.
그래?
음식에 대한. 그러니까 뭐든지 맛있다고 해야지.
그럼 좀 높여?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냥 낮은 채로 있는 게 좋지.
그럼. 이 세상은 둥글둥글 사는 거야. 응?
오뎅은 좀 이따 먹어야겠다.
오늘 먹을 거 많네. 그만해, 저는.
끝이야.
어?
뭘 그만해.
이 떡볶이 맛있다.
맛있어. 칠갑농산.
칠갑.
어, 알지?
아,
칠갑.
몰라.
아, 진짜 그만 좀 흘려.
아, 진짜 맛있다. 오늘은 완전히 먹방입니다.
좀 먹으면 당신은 뭐든지 먹방이라고 하지.
먹방이잖아. 이런 건 하니까 먹방하지, 우린 고기 같은 거는 먹방 못해. 매직 파이어. 근데 이 불이 현찮네, 오늘 진짜.
왜 그러겠어요, 그러면.
왜, 나니까? 어? 나라 현찮아? 아주 그냥 깎아 내리려고 그냥, 어? 뭐든지 그냥, 어?
아, 미쳤.
와, 오늘 진짜 이거 나무가 이게 어디 거야, 이거? 이거 진짜 나무 안 좋네. 야, 이게 저번 주 고릴라 게 더 좋네. 싸고.
아우.
고릴라 거 사야 되겠어, 나무. 아유. 고릴라 가가지고
아니, 이거 불빵 저기 한다.
한 몇 박스 사다 놔야 되겠어. 됐다. 불 올라온다.
뭐 탄내 났는데?
어?
뭐가 탄내가 나?
탄내 난다고? 내 살 타는 냄새야.
어? 아니야. 저기 저봐, 저봐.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왜?
내가 그랬잖아. 난 냄새 난다고.
난 내 살 타는 냄새인 줄 알았는데.
무슨 살 타는 냄새야.
이거를,
다
오, 와, 이거, 와, 와, 이거구나. 와, 이게 무슨,
저기 불을 꺼야 되겠다. 날파리들, 날벌레들 때문에 안 되겠어. 이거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뭐뭐 했어야 되는데, 어?
당신도 말 잘하잖아.
가정법 과거. 이제 올해 캠핑은 그게 좀 없었으면 좋겠어.
말 잘하면서.
뭐뭐 했어야 되는데. 어?
계속 있겠지. 없겠어?
그러니까 가급적 줄이자고. 야, 이거 계속 들어간다 진짜 이게.
텅텅 비었네. 저기도 비어있고.
그러니까 많이 비었네.
안 오는 거야, 예약만 하고.
아, 이거 공짜니까 이거 언제까지 공짜일지 모르겠네.
이번 달까지겠죠.
근데 뭐 글쎄 많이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 한 2만 원이나 받으려나 모르겠다. 그래서 밤에는 전투기가 안 다니네. <laughs>
근데 다니겠어. 자야 되는데 사람들.
그러니까.
민원 들어가고 난리 나지.
오랜만에 아침 산책에 나왔습니다. 비가 오고 있고요. 안개가 좀 심하게 꼈습니다. 캠핑장이 넓어서 그런지 캠핑카들이 많아요. 카라반, 캠핑카 천지입니다. 아, 넓긴 진짜 넓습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관리사무소가 바로 앞에 있어서 여기서 체크인을 하고 입장을 하셔야 됩니다. 한강이라고 하는데 앞뒤 하나도 안 보이는 안개 때문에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다리를. 여기서 목계나루가 700m예요. 목계나루는 어저께 갔다 왔고요. 저쪽에 얼음빛이 보이는데 안개가 아까보다는 살짝 걷혔는데 여전히 심합니다. 운치는 있어 보이네요. 지금 비가 와서 우산을 쓰고 걷고 있습니다. 캠핑장의 장점은 전망 하나는 좋습니다. 그래서 오줌 캠핑이나 그런 거 하실 때는 멋있는 운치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편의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곳곳에 화장실, 샤워장, 개수대 잘 비치되어 있고요. 단점은 일단은 여기 그 인근에 전투 비행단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소음이 심합니다. 전투기 한번 날아가면은 근처에 무슨 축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분뇨 냄새가 좀 있어요. 여기 일부 잔디블럭 사이트가 있는데요. 일부 사이트는 경사가 살짝 기울어져 있어요. 나무 숲 그런 게 없어서 여름에 굉장히 좀 힘들 것 같아요. 비 안 오고 그냥 햇볕이 그냥 내려쬐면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글쎄, 지금은 뭐 무료 기간이지만 비용을 어떻게 책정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비싸게 책정이 되면 저 같은 사람들은 잘 오지 않을까. 다리 위에 그 도로가 보이는데 저게 그 밤새도록 또 소음이 좀 심하더라고. 저것도 하나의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A new place, a new home for a while. Let me feel alive. Nothing to hold me back. Take my time, just enjoy the ride. A new man passing by. Life is good, best I've ever felt. Get me up somewhere new, somewhere I can find myself.
야, 길 끝내준다. 나이트 세볼게.
아, 보여?
<laughs>
나이테가 보인다고?
와,
죽었나 봐.
죽었으니까 잘랐겠지?
그니까. 진짜 이거는 되게 꼿꼿하게 올라갔다?
As I reach out, reach out, reach out, reach out to the sky.
와, 이게 왜 이렇게 각질이 졌지?
무슨 각질이야. 피부야?
<laughs>
각질이게?
I was in the dark, against it all, but made it through the day. 'Cause I found my way, I found my way. In bad times, I know I'll be okay. 'Cause I found my way.
야, 일찍 공원에 오니까 사람도 없고 좋네. 오늘 날씨까지 흐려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좋아.
응.
아이, 진짜. 왜 그래? 어? 이 아줌마가.
이거를 지팡이 삼아 올라가야 되겠다.
와,
아휴, 운동 되겠다?
I was in the dark, against it all, but made it through the day. 'Cause I
그거 들고 올라오려면 무겁겠다고.
그럼 당신 내려와.
왜?
내가 올라갈 테니까 들고 와, 그럼.
안 싫어.
걱정만 하지 말고. <laughs> 마음에도 없는 걱정이지?
'Cause I found my way.